두 번째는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 소식입니다. 불면증 개선 프로그램 꿀잠 참여자 모집 안내입니다. 노원 어르신 상담센터는 만 65세 이상 노원구 거주 어르신을 대상으로 불면증 개선을 위한 집단 상담 프로그램 꿀잠을 운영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다양한 불면증 원인 및 불면증 해결을 위한 방법 찾기입니다. 총 5회차로 구성된 이번 상담은 매주 월요일 10시부터 11시 30분까지 진행됩니다. 모집 기간은 4월 3일 목요일부터 4월 9일 수요일까지이며 모집 인원은 5회기 모두 참여 가능하신 10명입니다. 신청 방법은 노원 어르신 상담센터로 직접 방문 접수이며 신규 대상자 우선 선착순 접수입니다. 이번 꿀잠 프로그램을 통해 어르신들이 편안하고 건강한 밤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노원 어르신 상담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